이번 판 다 말로기 각 200개 미션 나왔는데 이번 판만 하면 돼.
아, 이번 판만. 오케이, 오케이.
오.
오케이.
그래, 한번 이제 놔볼게 그러면.
편하게 해. 괜찮아.
아, 근데 오늘 근데 다들 게임을 잘해가지고 할 말이 없네.
일곱 번째 먹게.
아, 게임을 못했으면 참 진짜 특히
아, 그러니까.
어,
윤중아 너는 진짜 넌 뒤졌는데 나한테.
어,
요,
도매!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도매 그 야자타임 그 각방 1000개 위너스 끝날 때까지 해주신다는데.
예? 아, 오토콜이죠, 오토콜. 편안하게
수고하셨습니다.
그래, 재혁이 수고했다.
말씀하세요, 영호 형, 영호 형. 아,
근데 방금 게임 좀 아쉽긴 하네. 방금 게임 진짜 재호가 다 이겼는데.
아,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그래도 형 게임할 거 좀 남겨놔야죠, 형님.
아, 2kill 근데 진짜 잘했다.
아, 예.
2kill 진짜 잘하고 오긴 했어 진짜로. 너무 잘하고 왔어.
아, 감사합니다, 형님.
진짜 2kill 잘했다. 잘하고 왔는데 그럼 좀 그런데 아쉬워서 잘해서 져가지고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이게
예, 아, 근데
올켓단나올님
마무리가 중요한데,
너무
별풍선 10개
항상.
캡텐 감사합니다.
잘하셨는데.
병구 나한테 많이 혼났어.
병구 뭐 할 말 있어?
아니야, 그게
아까.
일꾼 뭉쳐진 거 얘기해주세요.
아니 그, 저 뭐냐, defiler 한 마리를 그 딱 뽑아놔가지고, 아, 진짜 그게 너무 아쉬워.
아, 아, 병구 게임 기대된다.
아,
<laughs> 일단 윤중이 게임부터 기대해봐.
저는 개인적으로 영호 형의 게임이 제일 기대됩니다. 그때 이제 예, 범영이 어떻게 이제 말을 할지.
아, 병구야. <laughs>
아,
나 안 나가게 해야지. 나 나가게 하면 니네 큰일 나. 어떡할라 그래. 나 못 나가게 해야지. 동생들이 앞에서 막아야지.
게임 잘해요.
나 나가면 진짜 큰일 난다 오늘. 못 나가게.
근데 저 이거 좀 저만 좀 불안한가요, 이거?
야.
불안하지. 윤중이는 언제든지 불안하지. 이길 수 있는 카드가 없거든 거의. 정우 형밖에 없어 사실상 지금은. 편안하게 이길 수 있는 거는.
아, 나 좀 불안하긴 하다. 영호가 지금 좀 불안하네. 아,
영호?
아, 영호 형이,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아, 죄송합니다, 형님.
아야, 시간이 얼마 안 돼가지고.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아, 예, 저, 아, 예, 지금.
그럴 수 있어.
아,
괜찮아, 괜찮아.
아, 역시 이게 형이 되니까 무섭네요, 형님.
<laughs> 별어 왔잖아. 내가 별었다고.
아,
얼마나 별었었는데.
어,
아, 근데 아, 윤중이 질 것 같은데.
이 probe 정찰도 원드론 때문에 못 들어가는데요?
아, 얘는 안 봐?
어, 얘는
아니, 괜찮아. 얘는 안 보니까. 걔 안 보잖아 원래.
윤중이 형은 근데 뭐 보든 안 보든 플레이가 똑같으니까 상관없지 않나요?
보든 안 보든 플레이가 좀 그래.
예.
<laughs> 진짜. <laughs> 나 진짜 윤중이가 내 동생이었으면 난 진짜 윤중이 감당을 못했을 것 같아 진짜 나를. <laughs> 나는 진짜 내 팀 생활할 때 윤중이처럼 게임하는 거 되게 싫어했거든 진짜. 맨날 똑같이 하고 똑같이 지는 거.
윤중이 형은 그냥 서치가 위치용 확인용 아닌가요, 이거?
그치. 그게 제일 문제지. 같은 팀이었으면 얜 죽었어 나한테 진짜.
위치용 보고 마는 것 같은데.
오, 근데 감은 되게 좋으시던데? 안 보고 하는 거 지금은.
음.
일단은
근데 이거 본진에 들어가지도 않고 이거 probe가 빨리.
잠깐만.
어?
항상 이러던데?
어, 잠깐만! 어, 씨!
와!
돌아왔다 김정우.
와!
김정우 돌아왔다 이거는.
와, 이거 어떡해.
이거는
근데 전 윤중형 probe가
난 갑자기 기억났는데 옛날에 STX가 형이어도 그 후배면 존댓말 썼던 것 같은데?
예.
맞지 않나?
위메이드 아닌가요?
아, 위메이드.
위메이드?
와, 와, 미쳤다.
아, 맞아. 위메이드 됐던 것 같은데.
갑자기 생각 드는 건데.
와. 근데 올링인데요, 일단은? 이거 막을 수 있나요?
오, 그러네? 잠깐만.
이거 안 보고 하다가 이거 참교육 당하겠는데요?
넌 지기만 해봐라, 윤중아, 링에서.
오, 투질 나왔다, 그래도.
잘 싸웠다.
오!
와!
오!
나이스! 개잘 싸웠다.
오!
와!
와, 미쳤다.
막기만 하면 좋은데?
와!
잠깐만, 언제.
Probe 살짝만.
근데 망한 것 같은데요? 포지가 없는데요?
근데 이게 본진의 투질도 못 보고 그냥
어?
투질을
드라 찍어라, 드라라도. 윤중아, 윤중아! 윤중아.
끝난 것 같은데요.
와, 이러면 다음 판 병구가 나가면은 되나?
그래야지.
근데 샤쿠 다음에 이제 그 벤젠이라서 저는 무조건 여기 그 샤쿠에 무조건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저는.
샤쿠?
병구는 맵을 많이 가리네.
아니, 맵, 어차피 사다리야.
아니, 맵을 가리는 게 아니라 제가 양보해드렸습니다. 저희 저명한테. 근데 좀 양심이 없네요. 어휴.
어?
막기만 하면 되는데 그래도?
어?
아, 캐논 취소도 못했어.
어? 어? 어?
어? 잠깐만, 기적 같은?
어?
기적 같은 수비?
디펜스!
딱 한 마리만, 한 마리만 갑자기
한 마리!
어, 어?
떴어!
어?
기적 같은 수비하면 코 올라갔어서 나쁘지 않은데?
어? Probe 개쎄.
근데 이게 저글링이, 이거.
그럼 좀 더 나와, 저명!
아,
더 나와, 저명!
윤중아!
나와야 돼.
아, 윤중이 넌 뒤졌다. 보기만 해라, 듣고 진짜.
잠깐만. 잠깐, probe 더 완성됐는데? 주던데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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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 라박이 하는데, 여기다가?
잠깐만.
아, 근데, 아, 포토 깨지겠다, 결국에.
링컨 좋았다.
아. 와, 이러면 병구가 출격하네.
저.
와.
병구도 본진에 링이 뛰어다닐 것 같은데?
병구야, 그, 쌩까기만 하지 마. 병구야, 그, 어.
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, 제가.
어.
근데 샤쿠가 좀 잘 쌩까지더라고요, 이상하게.
아, 병구.
샤쿠가 좀 불안해.
아, 병구도 불안한데 지금 이 그림 나올 것 같은데.
예, 아.
어, 인구수가 참한데요, 이거?
아, 맞긴 했는데 4회철이라서.
와.
허허.
어허. 영호 형이 이거 점영 오면 좀 한번 세게 갈겠는데요?
아, 거쳐 하질 마. 그냥 두드려 패야 돼, 쟤는 진짜. 쟤는 게임이 내용이 없어.
<laughs>
아, 나 진짜 쟤 게임 볼 때 나 죽을 것 같다니까, 진짜. 와, 쟤 진짜
어, 게이트! 와, 저는,
지지까지 안 쳐?
아이, 코드님 이렇게 고맙습니다.
와.
아, 아, 아니, 아니.
아니, 이거 뒤에 반응이 없는.
<laughs>
영호 형한테 족됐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아, 윤중이 왜 안 와? 진짜. 링에서 지면 이건 욕 먹어야지. 혼나야지. 윤중이 왔어?
근데 점영
아, 형님 죄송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근데 왜? 아, 근데 난 이해가 안 된다니까, 네 게임이. 볼 때마다. 왜, 아니, 왜, 아, 왜 저런 거에 죽냐고. 링에서, 링이, 어? 올인 막으라고 완전 그냥 깔아준 맵이잖아. 토스한테 그냥 그 입구 다 좁혀주고, 어? 그런 데에서 링을 왜 죽어?